네, NAVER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NAVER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 위치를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앞에 있는 전고, 전고에 있는 매물대를 터치해주면서 매물 소화해주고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매물을 소화해줄 땐 당연히 위에 있는 전고를 찍고 주가가 흔들어주죠. 흔들어주면서 파동을 만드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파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에서 테마 NAVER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로서 지금 NAVER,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이런 식으로 엮이면서 NAVER랑 카카오가 상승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NAVER는 지금 NAVER 페이가 NAVER 안에 있기 때문에 분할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NAVER 페이에 대한 어, 수혜를 제대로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그리고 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자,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자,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차트는 정말 잘 봅니다. 자, 보시면 주가 이렇게 옆으로 쭉 당겨 볼게요. 지금 자리 보이시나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앞전에 있는 이게 뭐예요? 매물대가 이렇게 있었어요. 요 매물대를 주가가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지금 눌러주는 자리입니다. 눌러주는 자리이고, 자, 이걸 제가 그리다 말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보면 보이시죠? 앞에 바닥에서부터 오랜 기간 횡보를 하면서 뭘 해줬어요? 매집을 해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오랜 기간 횡보하면서 매집을 해줬기 때문에 주가는 반등을 하면 당연히 이 기간이 있기 때문에 요거 가고 만다? 이게 말이 안 돼요. 어. 어. 자, 차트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오랜 기간 횡보해놓고 요거 살짝 올려놓고 안 간다? 요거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럼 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정확하게 차트를 분석을 해볼게요. 이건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제 차트가 출발을 했잖아요. 차트를 출발하면 시장의 테마도 중요하지만 차트의 기술적인 관점도 필요합니다. 왜? 차트에 녹여있는 건 단지 그림이 아니라 세력이 어디서 들어왔고 수급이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서 나갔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대칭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대칭 이론을 딱 보면 대칭했을 때 어때요? 지금 아직 고점 찍지도 못했어요. 보면 이렇게 큰 파동을 만든 애가 돌파가 나왔는데 요 정도만 가고 만다? 아니죠. 주가는 앞전에 삼십이만 오천 원 잘 기억하세요. 삼십이만 오천 원을 찍으러 갈 거다. 삼십이만 오천 원을 찍으면 뭐예요? 그 다음에 삼십오만 원까지 찍으러 갈 거다. 그래서 실질적인 터치 가격은 삼십이만 오천 원이지만 실제 주가가 찍고 빠지려고 하는 구간은 삼십오만 원까지 갈 거다. 뭐라고요? 결론은 갈 거다. 제가 말하는 건 NAVER는 뭐라고요? 갈 거다. 자, 따라해 볼까요? 갈 겁니다. 쫄 필요 없고요. 갈 거니까 지금 뭐 하자고요? 매수해야죠. 매수 안 하면 뭐 할 건데요? NAVER 지금 매수 안 하면 언제 매수할 건데요? 자, NAVER는 지금 이미 고점, 즉, 즉, 뭐야, 요거 뭐라 하지? 슈팅. 로켓 발사가 한번 쭉 있었기 때문에 주가 지금 잠깐 쉬어가는 거예요. 잠깐 쉬어가는데 여기서 횡보를 길게 간다? 아니, 아니요. 여기서 횡보가 아니라 여기서 어느 정도 일정 구간 물량 소화 끝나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겁니다. 그때 반등할 때 삼십이만 오천 원까지 갈 거라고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고점이다라고 너무 무리하, 뭐냐, 너무 겁먹으시는데 자, 티비 그 어떤 누구도 어딜 누구 누구 어떤 누구를 살펴봐도 지금 NAVER 물려있는 자리 혹은 NAVER가 지금 고점이다라고 얘기하는 분 전문가 중에 있나요? 한 번만 따져보자고요. 티비를 보든 어디를 보든 친구 말 듣지 말고, 자, 실제 전문가 중에 NAVER가 지금 고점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나요? 조정이 왔으니까 지금부터는 익절하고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전문가가 있나요? 어디든 살펴보세요. NAVER는 지금도 매수해도 되는 자리고 지금부터 매수해야 되는 자리고 계속 올라갈 자리입니다. 그게 NAVER의 지금 현 자리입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자리에서 뭘 해야 돼요? 매수를 해야죠. 자, 왜 매수를 해야 돼요? 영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요거만 뭐 연기금, 국가기관에서 뭘 믿고 NAVER를 삽니까? 왜 연속적으로 삽니까? 왜 살까요? NAVER가 뭐야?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나라 스테이블 코인 도입하면, 자, 상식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정치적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면 우리나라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토스, 카카오, 그리고 NAVER 페이도 있고. 자, 그러면 누가 봐도 카카오페이, NAVER 페이 하지 않겠어요? 정부에서 가장 가입자가 많은데 안 그런가요? 음, 그렇기 때문에 NAVER라는 종목은 정부 발표가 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호재입니다. 네, 호재가 나면 더 좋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앞에 있는 매물대, 매물대 장악하러 지금 출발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눌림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뭐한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종가부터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제 설명이 이해가 되신다면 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네, 너무 큰 사랑의 힘이 됩니다. 정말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자, 영상 뒤에 가서 제가 요거 타점 정확히 분할 타점까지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제가 십만 구독자 목표로 지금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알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거를 어, 문자 무료니까 전 부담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를 구독해 주시면 그만큼 저도 네, 드리는 게 저를 구독해 달라고 네, 유인할 게 뭐다? 제 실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요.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개해 놨어요. 네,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를 구독하신 분들은 네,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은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NAVER 오늘 종가 매수 가능 이렇게 갈 거고요. 반등을 하게 되면 NAVER 이십팔만 원 익절 혹은 NAVER 이십팔만 원의 매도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문자가 나갈 겁니다. 그 문자 받아보시는 방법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네, 문자 주신 모든 분들께 네, 제가 네, 답장 보내드릴 건데 어, 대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 delay는 있으니까 그것만 좀 기다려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NAVER는 지금 조정 구간이고요. 다시 한번 반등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거래 없이 주가 하락하고 있죠. 네, 그리고 지금 연기금에서 계속 들어오는 거 확인했죠. 자, 칠월, 아, 칠월 달 한 달 동안은 NAVER 집중하셔야 됩니다. 칠월 달 움직임이 없더라도 칠월 달 움직임이 없다 팔월 달에 날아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NAVER는 지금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지금부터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해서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어요. 바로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가 될 것 같아요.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 이벤트인데, 자, 그게 뭐냐? 자, 제 차트를 보시면 자, 노란색 신호 혹시 보이시나요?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노란색 신호가 나왔죠. 요거 드리려고 해요. 단기적으로 NAVER 같은 경우에 이, 사, 뭐 삼, 아, 사 퍼센트, 칠 퍼센트 먹으면 잘 먹는 거죠. 여기 사 퍼센트 나왔죠. 자, 여기는 십일 퍼센트나 나왔어요. 와, 이런 종목에서 십일 퍼센트라니. 단기적으로는 칠 퍼센트 나왔고요. 네, 중기적으로는 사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여기도 단기적으로는 또 이십 퍼센트가 나왔네요. 여기도 단기적으로는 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나왔고, 여기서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나왔죠. 자, 확대해서 보니까 상당히 많이 갔죠. 십삼 퍼센트 나왔죠. 요거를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신호 검색기 지금부터 따라해 보시면 되는데요. 네, 마우스 오른쪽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아, 그 전에 먼저 제 영상 하단에 보면 공유 버튼이 있어요. 그거 클릭하시면 못 따라오시는 분들은 그 공유 버튼 누르셔서 링크 뭐 카톡이라든지 개인 뭐, 뭐 메모장 같은데 저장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다시 보기 하시면 됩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clears throat> 네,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오거든요. 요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신호 검색 적용 나왔죠. 그럼 여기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네, 지표명이 있어요. 뭐 단타, 매도 뭐 이렇게 써있죠. 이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거나 클릭을 하나 하시면 여기다가 네, 지표값을 입력하라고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 네, 그러면 팝업 창에다가 입력해 주시는 이 수치값 제가 보내드릴 건데요. 자, 이 수치값은 먼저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으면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도 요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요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네, 첫 번째 줄에는 매집포착, 두 번째 줄에는 지표명, 세 번째 줄에는 지표값이 갈 건데요. 두 번째 줄에 한글로 지표명이 갔을 겁니다. 네, 그러면 그 지표명 똑같이 여기서 찾아서 선택만 하시면 돼요. 선택을 하시면 팝업창이 이렇게 뜰 건데 팝업창 안에다가 뭐 지표값, 세 번째 보내드린 지표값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저랑 똑같이 차트에 이런 식으로 노란색 신호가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노란색 신호가 뜨면 네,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많이 보시고요. 근데 참고하실 거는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로 하다 보니까 네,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문자 보시는 분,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지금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한 일주일 또는 이주일 정도가 걸릴 거예요. 답장 가는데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일, 이 주 있다 답장이 갈 건데 그 안에 그 전에 네, 문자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전부 다 문자가 발송이 될 건데요. 그 이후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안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문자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차라리 지금 놓치지 않게, 네, 까먹지 않게 지금 네, 문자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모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신호 검색기는 얼마나 좋은 거냐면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이라든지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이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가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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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NAVER 돌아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AVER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릴게요. 바닥에서부터 나오는 오랫동안 횡보하면서 매집해준 매집 기간, 그리고 이 첫 번째 파동을 돌파했던 엘리어트 일 파, 그러면 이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나올 거는 엘리어트 이 파, 그 다음에 나올 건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올 겁니다. 그럼 이 파동만큼 주가는, 여기서 나왔던 이 파동만큼 주가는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가 뭐 한다? 매수 타점, 매수 관점에서 주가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자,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리면 목표가는 일단 제가 말씀드렸죠. 앞전 고점 삼십이만 오천 원 말씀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삼십이만 오천 원. 요 가격, 요 가격은 아까 요 대칭 요렇게 올려서 올려서 삼십이만 오천 원 말씀드린 거죠. 자, 그래서 대칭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는 일단은 위에 양고 고점 찍고 지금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과열 구간에 걸리기 때문에 조금 더 횡보가 나올 겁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요 자리에서 지금 박스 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 박스의 하단 부분이죠. 너무나도 유리한 자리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매수를 진행하도록 할 것 같습니다. 자, 뭐 한다? 오늘부터 분할 매수 할 거고요. 분할 일 차 매수, 종가 매수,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할 거고요. 이 차 매수는 어디서 하냐? 이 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이십사만 원에 한다 그게 아니에요. 이 차 매수도 타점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타점이 어디에요? 전에 고점을 만들어 놓고 이게 주가가 뭐예요? 횡보했잖아요. 여기도 하나의 박스권인데 여기를 뚫어주느라고 힘을 많이 썼다고. 그러면 이 자리가 또 한 번의 눌림 타점이 됩니다. 자, 그럼 얼마예요? 이십삼만 원. 이 차 매수는 이십삼만 원에 이 차 매수 진행할게요. 이십삼만 원. 딱 이십삼만 원 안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근처에서 하는 거예요. 삼 차 매수. 삼 차 매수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주가를 끌어올렸던 양봉의 초입입니다. 네, 시세 초입. 이 양봉의 시세 초입은 뭐냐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뭘 썼어요? 돈을 쓴, 가장 많은 돈을 쓴 구간이 시세 초입 구간. 바로 이십이만 원이 되겠죠. 이십이만 원, 요 구간. 네, 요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십이만 원, 이십일만 육천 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 구간이 또 한 번의 눌림. 근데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면 너무 고마운 거고. 어. 자, 손절은 전저점인데 NAVER 뭔 손절을 해요. 이거 손절 가격 오지도 않을 거야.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로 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셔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바닥에서 나온 이 시동 검색기는 지금 기간 이벤트 중이니까요. 지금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문자 보내주세요. 아셨죠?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 다음 주에 영상 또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